우리 싹이 텄다 저기. 이게 봐봐, 이게 지금 이게 보리대 이 자국이거든. 밑에 봐봐 이게. 그거 막 이리 무득무득하게 이게 싹이 폈지. 저게 다 보리야. 안 여물어도 일단 이 형성이 이리 된 상태에서는, 응? 이런 것도 심어도 지금 보리가 나는 거라. 이런 상태도 씨앗이 되는 거라. 여물지는 않았지만은 자기들 그 재생산 능력은 얼마든지 있는 거라. 그러니까 잡초들이 엄청 세를 불리는 게 이 세상에서 절대 없앨 수 없는 게 뭐냐고 수수께끼를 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잡초더라고. 잡초. 우리는 아주 뭔가 의미심장한 큰 뭔가 우리가 뭔가 답으로 이리 찾아보려고 애를 쓰는데 사실 진짜 답은 아주 사소하고 하찮은 것에 있더라니까. 진실은. 지금 우리 이 세상의 흐름이 이때까지는 뭔가 많이 대량으로 뭔가 많이 취하고 많이 이렇게 얻어내는데 가치가 있었다고 보면은 안자는 점점 작아지고 정말 아주 작은 거를 그 작은 거의 가치를 찾아가고 그게 의미를 깊게 두는 그런 식의 세상으로 바뀌어 나간다고 얘기를 하는 그 듣고 그렇게 생각하면은 역시 맞는 소리다. 공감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. 그래서 뭐 귀촌, 귀농하는 사람들도 자꾸 늘어나는 것 같고 관심도 많아지는 것 같고 아마 앞으로 난 세상이 좀 그런 식으로 작아지고 미니멀해진 뭐 미니멀 라이프 이런 거들 얘기들 하잖아. 앞으로 그런 식으로 되어질 것 같아. 스스로 생산해가지고 먹고 만들어 입고 뭐 그런 식으로 정말 그렇게 돼야 이 지구가 이게 지속 가능성이 될 것 같아. 지금 얼마나 많이 망가졌나 말이야. 이 망가진 게 결국 스스로 멸망을 자초하는 거 아니겠나. 근데 멸망으로 갈 것인가, 안 그러면 우리가 생활 패턴의 이 전환, 뭐 사고방식의 전환으로 좀 더 지속 가능하게 바뀌어 갈 것인가. 그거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되겠지. 아무튼 나는 뭐 이렇게 들어온 게 잘 한 것 같은데 이제 또 아닌 사람도 있을 수 있고.
텃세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던데.
그래, 텃세 그게 다 돈하고 개입된 거 아니겠나? 돈, 그 자본주의 그런 물이 들어가지고, 그러니까 농촌이고 도시고 할 거 없이 다 돈의 가치 때문에, 그러니까 시골 사람들은 그 상대적인 박탈감, 도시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은 내내 하는 얼마나 잘나고 이런 거를 이제 못 버리고 들어오는 사람들이, 아이고, 완전 시골에 있는 사람들은 그 나름 그거, 어? 그 상대적으로 박탈감 내지는 빈곤감 이런 거를 이제 안주도 받고 안, 그러니까 들어오는 사람은 그런 식으로 나는 생각 안 하고 행동 안 하고 하는데도 기존 촌 사람들은 그런 거를 선입견으로 또 받아서 그런 박탈감 이런 걸로 해서 더 투세를 할 수도 있고 그걸 더 이용할 수도 있고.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참말로 그거 자기가 잘났다는 유세를 또 유난히 떨어서 스스로 그런 투세를 유발시키게 하는 사람도 있고, 어쨌든 그 인간적인 한계인데, 그런데
그런 거 어떻게 극복하셨나요?
극복, 우리는 그래 별로 가진 것도 없고 별로 이미 생활 또 패턴이 가진 것도 없고 그런 식으로 자랑하고 살아온 그런 입장이 아니니까 어쨌든 들어오면서 유별을 안 떨었는데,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그 사람들 속에서 같이 살라고 먼저 좀 이렇게 다가가고, 없어도 생기면 또 나누고, 어쨌든 그 기존 살던 그 지역민들한테 어쨌든 당신이 우선입니다 하는 식으로 행동을 했지. 그러면서 진정성을 좀 보여준 것 같고, 또 우리가 들어와서 이렇게 생활하면서 그 사람들이 우리를 필요로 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.
자기들이 경험하지 못한 그런 것들을 해결해 줘야 되는 문제들 이런 것들 있으면은 우리가 뭐 같이 옆에서 또 조언도 해주고 도와주고 뭐 이러면서 그 사람들에게 자기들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라는 거, 그거 인정 받으면은 신뢰감이 싹 드는 거라. 그러면 같이 이제 어울려 살게 되지. 일단 신뢰가 확보가 되면 어울려 살 수 있는 거라. 근데 이제 그 신뢰가 형성되는 게 얼마만큼 시간이 걸리느냐. 그게 문제지. 그래서 행동에 이제 이 들어오는 사람이 이제 행동을 잘 해야 되는 거야. 인간관계는 그래 신뢰인데, 뭐 다 사람은 자기들의 그 인간적인 한계들이 있지. 응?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된다. 이것도 하나의 한계잖아. 근데 잘하고 싶다. 아, 저 사람이 그런, 좀 문제가, 저 사람들이 뭔가 문제가 있다는 그런 파악 능력, 이런 것도 또 하나의 그 능력, 그것도 그 신뢰감 형성하는데 좀 영향이 있지. 그러니까 다 일단은 능력 있는 사람이 먼저 이렇게 받아들여주면서 수용하는 그런 능력, 그거 입장이 돼줘야 되는 거라. 그러면 신뢰를 훨씬 빨리 형성할 수 있지. 진짜 귀촌하는 사람 몸 모르고 자기들이 아유, 이렇게 귀촌해서 살고 싶다는 뜻은 있어서 들어왔는데 몸 모르고 올 때는 그 지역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조언을 받아서 이렇게 살아가는 게, 행동하는 게 필요하더라고. 어? 그런데 그 촌 사람들 의견이라고 지역민 의견을 무시하고 자기가 아는 취득한 지식들 이런 걸 너무 고집하면서 지대로 지 고집대로 뭔가 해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지역민들이 간파가 되면은 아 그래 니 잘났네 하면서 그 사람 뭐 여러 가지 뭐 자원이나 뭐 여러 가지를 이용을 하려고 하는 그런 또 추세가 있더라고. 재산상의 손실도 입히고 뭐 어떤 어려움, 뭐 갑작스러운 어려움이 당했을 때는 뭐 별로 거기에 대해서 도움 협조도 안 되고 네 욕 좀 봐라 하는 식의 뭐 그런 식으로 어? 뭐 그런 식의 문제들이 소소하게 일어나는 것들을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더라고. 그 세상 사는 어디에서나 그런 문제들은 그런 식으로 발생이 될 수 있어. 뭐 꼭 촌에 들어서 촌생활이 그런 문제가 된다는 게 아니고 어느 곳에서나 그런 식의 종류의 문제들은 어쨌든 서로 화합되지 않고 아마 이런 문제들은 발생할 수 있으니까 하여튼 간에 우리가 살고자 할 때는 어디에서 살고자 할 때는 그 기존 먼저 사는 사람들 이렇게 존중해 주면서 신뢰감 형성하는 거, 그게 최고의 뭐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당면한 문제라는 거.
그럼 보리 밴 자리엔 또 뭐 심나요, 다시?
보리 앉아 캐고 난 자리는 6월에 심어도 될 만한 게 뭔가 남았는가 하면은 콩, 들깨, 뭐 팥 이런 종류. 그래서 우리가 이 보리를 담을 따라서 쭉 심었기 때문에 넓은 공간이 필요 안 하고 담 따라서 공간 짜투리 활용할 수 있는 거를 하는 게 이제 선택을 해야 되거든. 그게 나는 이번에 들깨를 심을까 해. 그 담 따라서 쭉 돌담 따라서. 그래서 이제 지금 이거 정리하고 들깨씨를 좀 이렇게 뿌려놓을까 싶거든. 그래서 생각이 있고 부지런하면은 <laughs> 잠시도 땅을 놀리 놓고 헛방으로 보낼 틈이 없는 기라.
근데 땅도 좀 쉬어야 되지 않나요?
땅도 이제 쉬게 한다는 거는 우리가 이 잡초 나는 거 봐. 잡초 났다고 그 잡초가 이제 1년 내내 평생을 사는 거 아니고 잡초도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자랐다가 소멸하고 죽잖아. 그러면 그 자리는 또 다른 잡초가 또 생겨난다고 그 자리를 비워놓는 게 아니거든. 땅은.
음.
자연은 끊임없이 빈자리가 없이 이 생명이 이렇게 자라도록 자라는 게 그 자연이야. 생명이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자리를 이렇게 내주는 게 땅이고 자연이거든. 그러니까 이 생명이 지나면 다른 생명이 덜 이런 게 자연이기 때문에 뭐 우리가 인위적으로 쉬게 해준다 이런 거 뭐 이렇게 합리화시킬 필요가 없어.
음,
앉아 이렇게 해가지고 심어가지고 안 되면은 이 땅이 지금 뭐 힘들, 뭐 좀 쉬고 싶구나. 그렇게 생각해주면 되지. 아이고, 이거 심었는데, 아이고, 이게 뭐가 안 되네. 그렇게 뭐 태박 넣을 필요가 없는 거라. 내가 할 수 있는 건 또, 이 다음 자리로 이용을 해서 뭔가 심어놓고 안 되면, 아, 뭐 안 되는갑다. 그래야지 많이 얻으려고, 많이, 내가 이만큼 심었는데 이만큼 나와야 되는데 하는 식으로 많이 뭔가 돈을 바라고 많이 가치를 주려고 하면 그게 욕심인 거라. 그래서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이거 앉아 캐고 났으면은 다음 자리 깨를 심고 싶다 하면 깨를 심어서 일단 나름 뭔가 퇴비도 좀 주고 해야 되는 그런 일을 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 일단 할 수 있는 건 하고 안 되는 거는 이제 뭐 그건 하늘에 맡기는 거지. 뭐. 너무 땅을 많이 우리가 박하게 썼는갑다. 그러면 이번에 안 되면 또 다음은 될까 이거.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은 세상에 그게 진리가 아닌가 싶다.
땅은 관대하네요.
그렇지. 자연은 어쨌든 자연은 거스를 수가 없고 정말 관대해.